1등 하신 분은 저녁 메뉴 급을 달리.
그거 하죠. 뭐 기안팀에 가고 싶은 사람 손. 뒤로 도는 순간 잡아서 하차!
야, 망했는데 이거? 어쨌든 찾으셨잖아. 네. 하산해? 하산해? 하산해?
아니지, 세 개잖아요, 세 개.
세 개야?
에?
세 개네.
에? 아, 세 개예요? 세 개였어? 아, 그래? 맞아? 두 개가 아니고? 어.
응.
세 개 다 찾으면 하산하셔도 된다고.
두 개를 찾으시면은 거기서 그냥 하산시켜 드릴게요. 나 두 개인 줄 알고.
두 개라고 말했어요.
시민이랑 가면 다쳐.
나와주세요.
내가 1등 하면 뭐가 좋다고?
꼴등은 김치죠. 김치에 밥.
자, 뒤돌아보세요. 예! 예! 선택 받았어.
육호는 드문 머리숱으로 동정을 구해보지만 누구에게도 선택받지 못했다.
왜 없어? 왜 아무도 없어?
근데 두 명이 가야 되니까.
응.
그래서 메인 작가 보낼게요.
작가님?
<laughs> 진짜 싫어해.
왜? 왜? 형이 와.
아, 나 근데, 나 그렇게 체력 안 좋다니까요?
세 명이 다 와야 돼.
아, 다 같이? 아, 팀이라고?
일단 뭐
부스터죠. 우리 부스터야.
부스터야? 계란만 찾아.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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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분으로 갑시다. 깔끔하게.
넌 2분 뒤. 1분, 1분, 1분.
이게 뭐예요?
뭐, 아이템?
<laughs> 대박이다, 이거.
소원이에요?
아, 저주 같은 거예요?
호민이 형 머리 기르기 약간 이런 것도 돼요.
아, 이게 뭔 소리야.
힘 좀 바꿔주시면
아, 이거 산이랑 생각이.
10만 원 피디님한테.
아까 이거 취지 안 맞아.
출발하시죠. 저희 팀 오시죠. 가시죠. 그 뭐 1등하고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오리백숙.
오리 백숙?
네.
좋아, 좋아, 좋아.
저희 1분 돼서
출발, 출발. 고! 고, 고!
벌써 찍다고 하셨는데?
네. 카메라는 돌아가면서 들어요. 뛰어! 그리고 우리는.
저 아까 해보니까 이렇게 텐션을 좀 조절하면서 가야 돼. 아, 빨리 가면 지치더라고. 물이 1분 지나지 않았나? 가자. 아, 진짜, 아, 이게 마음이 급하네! 이게, 이렇게 되네! 한 이 페이스로만 딱 가면, 그죠? <laughs> 그러니까. 다들 산하면서 골았네, 몸이.
저 이제부터 자신이랑 좀 시작해야 될 거예요.
아, 벌써요?
힘든데요.
피디님 가방 줘봐요, 가방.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줘.
저의 거북이 등딱지 같은.
아야, 줘.
아니, 저 무거울 건데.
안 먹어, 안 먹어, 하나도 안 먹어.
잠깐만. 짝대기가 있으면 좀 난데.
오, 아이템 장착.
요거 써요, 요거.
이거 써요, 이거.
그래도 뛰어. 보인다, 보여. 잡아, 잡아. 고고! 역전, 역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템 쓰겠습니다.
어!
내가 쓸 아이템은 리더는 맨발로 걷기야.
뭐야, 이게?
1분도 깁니다. 빨리 갑시다. 지금 아주 잘 쓴 것 같습니다. 이 계단이 발바닥을 부숴버릴 겁니다.
좀 전까지만 해도 수줍어하던 자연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뭐야, 왜 더 빨라? 뭐야? 아, 아이템 이거 별론데?
더 좋아, 더 좋아. 난 이대로 갈래. 이게 더 편해.
아, 마스크 2개 쓰게 할걸.
아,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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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두 개? 에?
잠깐 페이스 조절.
응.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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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너무 빨리 보이는데?
아, 나 벌칙 받았어. 이게 신었다 벗었다가 오래 걸려.
아. 왜 이렇게 뒷모습이 좀 이렇게 슬퍼 보이지?
피디님, 여기 잠깐 앉아서 가죠. 보내고 가죠. 여기 쫓기면 더 힘듭니다.
잡았다! 아, 잠깐만, 좀 해. 체력 보충.
Oh yeah! Oh yeah!
아, 아이템, 아이템. 말년이 형 아이템.
왜? 왜 나한테만 써?
아니, 쓰려는 게 아닌데.
어부지리 대작전. 지금 지나가야 돼. 자, 둘이 싸우게 둬. 둘이 싸우게 둬.
아, 저는 현실적이잖아. 그랬다. 아! 우와! 말년이 형은 영어로. 우와! 형 조심해! 아! 아니, 이제 앞으로 무게중심을 하라고 뒤로 자빠지잖아.
아, 열 걸음, 열 걸음.
됐어, 됐어.
아. 아.
저 끝났어, 말년이 형. 저 뭐다. 아! 오, 은근히 잘 가네, 호민이 형. 왜 이렇게 잘 가? 야, 진짜 등이랑 같이 보니까 도스님 같다, 호민이 형.
피디님 눈이 풀렸다. 잠깐 여기 쉬었다 가자. 안 되겠다. 일로 오세요.
형 부처님 오신 날이래요.
여기 쉬었다가.
아싸. 됐다. 갑시다! 갑시다! 응.
아, 힘들다. 아, 씨. 아.
쉬어, 쉬어, 쉬어. 쉬어, 쉬어. 이걸 써야 돼.
다 왔어요, 이제. 기안84팀에서 한 명이 퍼줘야 되는데.
으아! 으아! 예, 영감님들이 생각보다 체력이 몸이 안 좋네.
야, 이거 절을 어떻게 지었지, 여기? 경치는 한번 보고 갈까? 아니. 바로 가. 다 왔어, 다 왔어.
네? 끝난 거 아니에요? 아, 씨.
자기 유튜브에 뭐 댄스 추는 것도 있어.
근데 카메라 감독님 어디 계셔?
감독님 못 올라오죠.
저희가 감독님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감독님, 제가 내릴까요? 아, 너무 힘든데요? 이게 왜냐면 오디오 때문에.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아씨, 아침에 먹은 파김치가 막 올라오네. 아우.
지금이다! 지금이다! 벌칙!
누구한테 써요?
주호민 작가님. 주호민 작가님은 이겨야지.
뭐 바람이 좀 다른데, 여기는? 부처님의 손길인가, 이게? 예? 왜요?
지금 벌칙 씁니다.
아이템 썼어요?
저희 쪽 공격! 저희 쪽 공격! 전원 1분간 숨참기.
영통이에요?
1분간 숨 참으래, 여기서.
형?
기아님도요?
아니, 그 호민팀.
둘이 서로 서로 팀킬하네. <laughs>
시작.
Go go! 자, 숨 참을 때 우린 다 간다.
저기 사고 있다.
아싸, 좋구나! 아싸, 좋구나! 아싸, 좋구나! 아싸!
3, 2, 1,
아이씨.
와, 여기구나. 저 어떻게 지었지? 이름을 바꿔야 돼. 퍼킹산. What the fuck mountain.
팀원들이 안 오네. 아, 그러네. 아씨, 우리 나만 도착하면 의미 없잖아.
내가 카메라 들고 가면 약간 게임한 이유가 뭐가 있어?
아, 술 끊어야 돼. 술 끊어야 돼.
어우, 씨. 맞아!
와! 와. 아, 입에서 단내나. 나 잠깐 엉덩이만 찍고 있어, 지금.
그럼 여기는 그냥 빼고 거기 한 팀으로.
아, 너라도 가.
아니, 저 못 올라가겠어요, 지금. 아, 그래서 있는 거였어?
할 수 있다! 으자자! 덤벼라 세상아! 아, 야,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고생했어.
이렇게 해서 1등 먹으면 뭐해, 체하는데.
어딜 그리 급히 가나. 저희 즐기는 자 모드로 갈까요, 이제? 어때요? 이거 가서 뭐합니까? 아, 날씨만 좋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 맛에 보는구나. 와, 여기 진짜 마지막 고비다. 끝이야, 여기가 끝.
저기 온다.
오!
야, 호민쿤!
침착군! 믿고 있었다고!
장하다구!
형, 근데 진짜 머리 빛나는구나, 이게. 관악산 너무 잘 어울린다.
트로피 갖고 왔다고!
<laughs> 나 드라군 같아.
트로피 진짜 들고 왔네. 뭐하러 들고 왔어요?
네이버 20주년 기념패도 같이 왔다고!
심지어 연재도 안 하는데?
정상에 올라오니까 기분이 어떠신지?
경치를 보니까 아, 이게 등산이 딱 요 순간을 위해서 또 하는 느낌이 있구나.
아, 저 600m 넘는 산 올라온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랑 같이 간 PD님들 너무 약해. 안 먹어, 안 먹어, 하나도 안 먹어. 아이템을 이용해야죠.
우리의 구세주.
디스?
체력이.
갑자기 팀원 디스?
아, 체력이 너무 약해.
지금
아, 그리고 이거 PD님 가방이에요. 아, 아니, 생색낸 건 아니야.
진짜 소인배야, 소인배.
그럼 다음에도 계속 다른 산들 갈까요?
말년이 형은 원체 피지컬이 좀 있어요. 운동 안 해도 어느 정도 근육이 좀 있는데, 호민이 형은 진짜 이게 약간 곤충처럼 이렇게 몸만 이렇게 커지고 이렇게 팔다리가 얇아지셔가지고 팔다리를 좀 두껍게 해가지고 레슬링 같은 거 한번.
레슬링 하면은 진짜 팬티만 입히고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진짜 실제 팬티만 입고.
그냥 넌 내가 팬티가 입은 게 보고 싶니? 그냥 보여줄게.
그래서 약간 아, 언제 내려가냐 근데 그 까마득하다.
여기로 내려가. 여기 뭐 5초만 내려가겠다.
몸만 내려가고 영혼은 올라가잖아.
You ain't seen nothing like this. Nobody do it like this. I'm on that next level, next, next, next level.
너무 좋아.
아, 여기가 백숙이잖아요. 전 딱 느낌 왔어요. 1등 백숙, 2등 밑반찬, 3등이 먹고 남은 뼈를 줘.
아, 또 뼈치킨이야? 그럼 나랑 같이 올라갔던 PD님들도 나와 같은 걸 먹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난 좋아.
그거.
와.
여기 무슨 만화에서 보는 저거네. 네. 아, 이게 먹기 좀 미안하네. 아, 이제 좀 미안하네.
밥은 별로 안 먹고 싶네요.
맛이 어때? 묘사 좀 해줘. 묘사 좀 해줘. 먹방은 이래서 보는구나. 막 묘사 좀 빨리 해줘. 깍두기도 먹어주세요.
생각보다 훨씬 좋아요, 지금.
어우, 저, 와.
이거 맛있는데, 이거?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네. 묵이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사실. 그 도토리들
먹어봐.
어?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뭐죠, 뭐죠? 감사합니다. 올리브 닭가슴살 샐러드. 아니야, 나는 괜찮아. 나 좋아해, 이런 거.
등산은 좋죠. 예. 사실 혼자서 왔다 갔다 하면 좀 심심하잖아요. 근데 이제 좋아하는 형들이랑 같이 가니까 뿌듯하고.
계속 나오실 생각이 있으신지?
등산을 일단 안 했으면 좋겠고. <laughs> 말이 안 맞잖아 이러면. <laughs>
제 생각에는 가물치 같은 애가 들어오니까 템포 따라가려고 좀 끌어올라간 느낌이 있거든요. 다음에도 계속 가물치 역할로 좀 집어넣으면 더 운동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사실 등수에 연연하지 않았어요. 정말로. 저희 팀원들이 모두 무사히 올라갔다는 거. 거기에 저는 이제 만족을 하고. 아, 체력이 너무 약해. 너무 고생하셨고 꾸준히 체력을 기르셔서 앞으로는 제가 우승할 수 있... 아니, 그건 중요하지 않아. 맞아. 그건 중요하지가 않고.
You ain't seen nothing like this. Nobody do it like this. I'm on that next level, next, next, next level. On the next level, they all tryna catch up to my.
말년을 건강하게!
I got chrome and paint. Nigga, what you think I got chrome and paint? Dance on paint. Dance on chrome. Streets all alone. I am the wrong nigga, too fucking grown nigga to go for that nigga. I ain't your whole nigga. I got a hair trigger. I am the dome splitter, the DC sniper. You got the wrong niggas retire like Jigga. Here comes the Attila the Hun, killing niggas for fun. These rappers is done. The bigger they come, the harder they fall. I burn like the sun. Continue to ball. He's got nuts.